농어촌의 극심한 인력난을 덜어주기 위해 정부에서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공급해주고 있는데요. 무단 이탈 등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 농민들은 외국인 계절 근로자마저 없으면 농사를 짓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원하는 만큼 공급도 안 되는 데다 체류 기간도 짧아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보도에 김영기 기자입니다.
춘천에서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 농부 변희일씨. 부모님 밑에서 5년 동안 농사일을 배우고 3년 전에 독립했는데 가장 힘든 건 일손을 구하는 겁니다. 동네에선 돈을 많이 줘도 구하기 쉽지 않다 보니 외국인 계절 근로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올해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2명을 공급받아 한숨을 돌렸지만 지난해엔 단 한 명도 받지 못해 농사를 망쳤다고 말합니다.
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외국인이 없으면은 못 짓는다고 봐야죠. 이 마을에서 구하기가, 사람 구하기가 물론 구할 수는 있는데 제 맘대로 이렇게 그분들이 제 시간에 맞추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힘들죠, 사실. 관리가 아예 안 되죠.
3D 업종 기피 탓에 국내 인력을 구하지 못하는 농촌에선 현재로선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유일한 해결책입니다. 하지만 수요에 비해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. 국민의힘 노영호 의원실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도내 외국인 근로자 공급률은 45%에 그쳤습니다. 신청한 만큼 공급이 안 되는 것도 문제지만 현재 이들의 체류 기간이 최대 5개월밖에 안 돼 기간을 늘려달라는 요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
농어촌 인력난은 더 또 가중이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고용난이 가중되기 전에 우리 정부에서는 비자 기간 또 늘려주고 어떻게 체류할 수 있는 기간 등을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좀 대책을 하루속히 강구해야 됩니다.
노 의원은 귀책 사유 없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체류 기간을 연장하고 무단 이탈을 예방할 수 있는 내용의 관련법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국회에서 G1뉴스 김현기입니다.